등식 네 제곱근 이 분의 여섯 제곱근 오의 전체 m제곱 곱하기 n이 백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오. 저도 자연수죠. 만약에 나눠보면 이렇게 되는데, 이거 자연수분의 백은 이것도 유리수입니다. 일단 그럼 이 값도 유리수가 돼야 되는데 보니까 뭐 네 제곱근 이런 게 있죠. 자, 이고 여긴 네 제곱근, 여섯 제곱근 오입니다. 이와 오는 또 상관이 없어요. 서로 다른 소수예요. 그래서 일단 요 값이 m제곱을 했을 때 유리수가 돼야 돼요. 유리수 되려면 여기 지금 이의 사분의 일 제곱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, 자, 이의 여기가 우리가 뭐 자연수 제곱이 돼야지만이 유리수가 되겠죠. 이렇게 사분의 일 분수 형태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 m이 요거를 없애줘야 되니까 사의 배수가 되죠. 사의 배수. 자, m은 사의 배수. 마찬가지로 이게 오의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또 이게 분수 형태 없애줘야 되겠죠. 그럼 m은 육의 배수. 둘 다 만족하려면 사와 육의 공배수, 즉 최소 공배수가 십이가 되니까 m은 십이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m이 십이일 때 한번 볼까요? 자, m 값이 십이인 경우. 자, 요 값이요. 볼게요. 자, 이거 십이 제곱 해주면 약분되면 이의 세제곱 해서 팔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십이 제곱 해주면 오의 제곱 해서 이십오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m이 십일 때 요 값은 팔분의 이십오 곱하기 n 해준 게 백 이렇게 돼야 되겠죠. 그럼 이십오로 나누면 이거 사니까, 그죠? 이거 팔 곱해주면은 사, 팔, 삼십이. 여기서 n 값이 삼십이가 되면 됩니다. 그러니까 m이 십일 때 n은 삼십이. 일단 만족하는 거 나왔네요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보면은, 더해보면은 사십사. 그래서 사십사. 일단 답은 나왔는데 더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m 값이 이번에는 십이의 배수니까 이십사인 경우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이십사면은 이거 십이 제곱에 전체 제곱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 값에 제곱을 해주면 돼요. 그럼 팔의 제곱분의 이십오의 제곱 곱하기 n 해가지고 백이 됐는데, 자, 백은 벌써 여기가 오의 제곱, 뭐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오가 두 개만 있어야 되는데 여기 벌써 오가 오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오의 네 제곱 이렇게 돼요. 그죠? 그럼 얘가 곱해서 이거 되려면은 얘가 오의 제곱 분의 뭐가 되어야 되는데 자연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m이 이십사인 경우는 없겠죠. 더 큰 것도 존재하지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만 존재하겠네요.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